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937회 목요일 마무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오행 개수 흐름을 보면 약간 좀 눈에 보이는 수들이 몇 개 나타나게 될 겁니다. 보시면 상당히 이번 주 오행 흐름도가 상당히 좀 특이해요. 4개 출연소가 없는 구간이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더 살펴보긴 했는데 이번 주 오행 개수 흐름도가 상당히 좀 특이합니다. 특정 구간에 상당히 좀 많이 몰려져 있고 몇 구간은 아예 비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 구간, 즉 1번부터 갖고 23번 구간, 요 구간은 상당 부분 많이 나와준 케이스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쪽 번호에서 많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 밑에 부분에서는 이 밑부분 6수 정도에서가 가장 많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눈에 띄도록 안 나오는 구간이 몇 군데 있는데 바로 이 다섯 번째 줄, 보통은 이 중에서 이렇게 노란색이 하나씩 끼든 노란색이 하나 정도는 끼게 되는데 이번에 이쪽 한 줄 자체가 아예 전부 녹색으로 안 나오는 줄로 전멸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가 좀 예상해 보건대 26번 중에서 30번 안에서 최소 한 수에서 두 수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좀 높은 구간이 듯합니다. 딱 26번에서 30번 내까지 안에서만 봤을 때는 확률적으로 여기 안에서 번호 들어오기가 좀 더 확률이 높은 편이에요. 노란색 최소 2개 정도는 포함되는 게 기본 성질이기 때문에 가장 최소로 잡은데도 이렇게 한 개 정도쯤은 들어오게 됩니다. 최소로 잡아도, 최소로 잡았을 때 한 개, 많게 잡았을 때는 두 개 정도까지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좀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5개 숫자 중에서 최소 한 개 정도는 잡고 가는 게 좋은 편이고, 안 들어온 확률보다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좀 높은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약간 좀, 이번 주는 20번대를 상당히 좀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0번대 이번 주 약간 모든 이에 분석을 해보니까 모든 이들의 예상, 멘붕을 깨버리는, 멘붕, 멘탈 붕괴시켜버리는 번호 나열이 나올 수 있다 보니까 20번 때 특히 눈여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ON 개수 이제 들어갈게요. ON 개수는 저번 주는 27 라인 2개, 38 라인 2개씩 해가지고 저번 주 어느 정도 좀 예상대로 들어온 상태입니다. 저번 주 936회차도 27에서 1개에서 최대 3개까지, 38에서 뭐 1개 정도 들어오고 나머지 1개 1개 0호 라인에서 멸될 확률이 좀 높다 구간이었고, 이렇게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거의 비슷한 꼴로 나와주었습니다. 38에서 하나가 더 추가돼서 나온 상태이고 나머지는 어느 정도 예상 범위 내에서 나와준 상태입니다. 이번 주 예상 범위는 우선 38 라인은 저번 주가 2개를 찍었습니다. 요즘 38 라인이 2개, 1개, 2개, 1개, 2개를 찍으면 1개 나오고 2개 찍으면 1개 나오고 이 구간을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대신 38 라인은 2개, 2개를 3개까지 찍은 전적은 요즘 최근 들어왔고, 그래서 2개가 한 번 나오면 최소 2개가 한 번 더 붙은 상황이 놓여지고 있습니다. 즉 1개 이번 주는 1개 떨어지느냐 2개로 그대로 달라붙어서 이 밑에 구간하고 똑같이 2개, 1개, 2개, 1개 뭐 이렇게 가다가 또 2개 뭐 이런 상태로 가든지, 아니면 1개 마찬가지 2개, 1개, 2개, 1개, 2개, 1개 뭐 이런 케이스로 들어가든지, 즉 이 중에서가 좀 확률적으로 높을 확률이 있습니다. 즉 38 라인은 1개에서 2개 정도는 이번 주 나와줄 확률이 좀 높을 수 있다 구간이에요. 확률적으로는 번호가 우선 38 라인이 상당히 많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937회차 전체적인 표 흐름 보면 38 라인이 최근 들어 6년 동안 상당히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준 상태예요. 그리고 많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또 나와줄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아예 안 나온다는 그런 쪽은 아닌데 세수 이상까지 넘어갈 확률은 별로 없겠다 싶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세수까지 38에서 세수 이상 잡는 거는 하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보너스나 본게임 하나 이렇게 들어오든지, 본게임 2개 들어오든지, 여튼 1개 들어오든지, 1개에서 2개 정도가 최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8 라인은 1개에서 2개 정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합니다.
그리고 27라인이 두 개가 나오는데 27라인이 지금 현재 특색이 여기 27라인은 두 개, 두 개로 올라가는 케이스보다 두 개 나온 케이스 0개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밑에서 보면 두 번 나왔을 때가 0번, 그 다음 다시 두 번 나왔을 때 0번 이렇게 갖고 두 번 0번, 두 번 0번을 계속 반복적 특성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태예요. 물론 그렇다 해갖고 여기가 또 0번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느냐 한다면 한 개가 될 수도 있긴 해요. 근데 두 수 이상까지 올라갈 확률은 별로 없을 듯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 27라인은 0개에서 1개 구간이 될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 27라인이 확률적으로 보면 이제까지 밑에 반복 특성을 거의 한 여러 번은 따라가는 수준이다 보니까 한 번 나오는 반복 특성은 계속 꾸준히 나옵니다. 27라인 이렇게 한 번 반복되는 특성들이 한 4번 정도는 반복을 하게 돼요. 비슷한 케이스 꼴로. 그래서 여기도 두 번 0번, 두 번 0번, 두 번 0번 했으니까 그러면 뭐 0번 아예 27라인이 전멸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구간이고 두 수 이상까지 올라갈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27라인은 많게 잡아도 한 개 정도나 좀 가능성이 있을 그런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인데 38라인 다음으로서 27라인도 상당히 좀 많이 나와준 특색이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그런데도 우선적으로 여기에서 나온다 해도 결론적으로 한 수 정도나 좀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뭐 그런 구간이 될 듯 하다 보니까 잡으실 때 약간 좀 조심히 잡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49라인이 좀 16라인과 49라인이 상당히 좀 많이 비어있고 05라인은 더 많이 비어있죠. 05라인이 이렇게 안 나온 전적은 별로 없는데 보통 노란색이든 노란색이 한 세 번 정도는 두세 번 정도는 더 낄 수 있는 상태인데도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05라인은 이번 주가 최소 본게임에 한 수 정도 들어오고 보너스 포함해서 최대 두 수 정도까지는 좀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구간입니다. 사오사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38, 05라인 같은 구간은 기본 연계수가 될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이번 주 연계수 확률은 별로 없고 눈여겨볼 번호 구간 본다면 우선 5번 라인 확률적으로 좀 강한 편입니다. 지금 이 구간의 주황색 계통의 번호가 1번부터 하고 15번까지 해가지고 주황색 계통 번호가 없습니다. 이 주황색으로 들어가는 번호가. 그래서 잘하면 생길 수도 있겠다. 그리고 생긴다면 적어도 이 붉은색 계통이 붉은색 라인들이 그 주황색으로 바뀌기 때문에 가능성 있는 번호는 5번도 역시 들어갈 확률이 좀 있다는 거. 5번, 그리고 20번, 뒤로 가면 뭐 30번, 35번보다는 40번 케이스, 요 뒤쪽은 아무래도 30번대 구간이 좀 약한 면이 있어요. 30번도 그렇고.
약간 가능성이 있으면 30번이나 35번 둘 중에 하나는 그래도 좀 나타날 확률은 약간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서 35번 같은 케이스가 좀 더 확률적으로 나타날 확률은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둘 중에 하나는 그래도 확률은 꽤 있는 편이에요. 30이든 35든. 그래서 여기 15번 05 라인 같은 경우는 5번, 20번, 30번, 35번 뭐 이 정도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듯하고, 45번이나 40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이 정도로 비어 있으면 나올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위쪽 계열이 더 많이 나와주다 보니까 보통은 아래쪽보다는. 그래서 05 라인들 약간 좀 잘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고, 3개까지 나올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이제까지 편차상 3개, 3개, 2개, 2개 이렇게 나온 이후에 거의 대부분 1개밖에 찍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1개예요. 1개수. 그래서 05 라인은 이번 주 나와봐야 본게임 들어와봐야 딱 1개수밖에 안 나올 확률이, 1개수에 그칠 확률이 상당히 더 높습니다. 05 라인 나온다 해도 1개수입니다. 그래서 05 라인은 한번 최대치가 이런 거고, 49 라인 같은 경우는 역시 비어진 구간이 상당히 많고 주황색으로서 들어올 확률이 있는 구간이 우선 34번 같은 경우는 붉은색에서 주황색으로 바뀔 확률이 좀 있는 번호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구간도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구간이고, 특히 24번 같은 케이스나 19번 같은 케이스, 요 세 번호는 이 중에서 적어도 한두 번호는 들어오게 될 확률이 좀 있다 보니까 최대치가 두 수예요. 최대치가 두 수고, 그래서 두 개, 여기 보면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왔다 갔다 지금 순차 반복식으로 천사 라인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두 개 찍으면 사구 라인 두 개 찍고, 사구 라인 한 개 찍으면 다시 38 라인 두 개 찍고, 거의 왔다 갔다 하고 나머지는 그냥 같이 껴드는 수준이고, 이 두 군데에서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번 주 두 개 찍을 확률이 승산이 좀 높은 구간이에요. 사구 라인 같은 경우가. 그래서 사구 라인 두 개 정도 수준까지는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듯하고, 최대치는 여튼 두 수 정도 구간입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될 듯합니다. 38 라인은 아무리 봐도 한 개수 정도나 좀 가능성이 있고 그 이상은 들어올 확률이 별로 없는 구간이다 보니까 38 라인 눈여겨볼 구간들은 8번, 13번 요 두 번호나 28번 같은 케이스, 여기 중에서 좀 생각을 해볼 만한 번호예요. 8번이나 13번 또는 28번. 생각보다 들어올 확률도 약간 좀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어쨌든 생각은 해볼 만한 구간입니다. 물론 최하치로 연기해서 아예 안 나와버리는 케이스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우선 그런 확률보다는 최소 한 개수 정도까지는, 많게는 두 개수까지도 볼 수 있긴 한데, 설령 두 개수 정도까지 나온다 할지라도 본게임 하나 보너스 하나 뭐 그렇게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약간 고르실 때 38 라인은 이번 주 나올 만한 특색은 다 있는데도 그렇게 확률적으로 높은 구간까지는 아닙니다. 27 라인은 아까 말했듯이 아예 빠져버릴 수도 있는 라인이다 보니까 약간 조심해야 될 구간이에요. 연계수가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 이번 주 27이나 38 같은 경우가 연계수 가능성이 약간씩은 좀 포함된 구간이에요. 최소치로 봤을 때 여기가 연계수 되든지 여기가 연계수 되든지 그 중에 하나는 연계수가 좀 가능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최소치로 잡았을 땐 38 라인도 약간 아예 안 들어버릴 수도 있는 뭐 그런 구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구간만큼은 약간 잡으실 때 조심히 잡고, 물론 한 개수로 본다면 27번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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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번으로 그치는 게 좋아요. <laughs> 27번으로 예, 여기에서 뭐 만약 한 개수 나온다, 38에 한 개 나오고 뭐 여기에서 한 개 나온다 하면 그냥 뭐 27번 정도 수준으로 하나 잡고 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2번 또는 7번. 그 이외의 수에서는 가능성이 좀 많이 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16 라인 같은 경우 16 라인은 이번 주 한 개 또는 두 개, 혹시라도 요정도로 두 개, 이렇게 두 개 케이스, 두 개씩 묶음이 상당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부터 해갖고 두 개 묶음이죠. 두 개 묶음, 두 개 묶음. 두 개 묶음이면 100% 한 구간은 다 제로 상태 한 번씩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는 제로 상태 구간이 없습니다. 두 개 구간으로 묶여지면, 한 개 구간씩으로 묶여지면야 그럴 확률이 별로 없는데, 두 개 구간씩으로 묶여지게 되면 필연적으로 어떤 특정 구간은 연계수에 도달합니다. 특정 구간만큼은 둘 중에 하나는 연계 구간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27이든 38이든. 그래서 특정 구간이 어떤 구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16 라인은 이번 주도 들어올 확률이 좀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연계수로 떨어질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는 그런 쪽이고, 여튼 여기에서도 주황색 라인으로 들어갈 만한 숫자 이번 주 상태가 31번 같은 케이스. 난조님 어서오세요. 31번은 주황색으로 바뀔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16번 같은 케이스, 16번도 주황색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수는 한 번 더 나오면서 주황색으로 둘 중에 하나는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완전히 무시 못하는 번호이고 확률적으로 높아요. 그리고 26번 수 이번 주 좀 강한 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26번 수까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다고. 그래서 이번 주 16 라인 같은 경우는 16번, 26번, 31번 요 세수 구간 중에서가 좀 더 확률적으로 강한 구간이다 보니까 이 중에서 최소 많게는 한두 수 정도, 두 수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특정 구간이 연계수 들어간다, 연계수 들어간다 싶으면 두 개, 두 개 뭐 이런 케이스로 또 만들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니면 27라인 나오고 뭐 이렇게 빠지면서 이런 구간들도 만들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이런 확률도 있고, 그냥 전 구간 한 개씩, 특정 구간 두 개 나오고 전 구간 한 개씩 나오는 뭐 이런 구간도 될 수 있다 보니까 잡으실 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출 개수 상황으로 넘어갈게요. 이번 주 정말 이번 주는 출연에서 고민 때리게 만드는 출연 개수 타임이에요. 정말 고민하게 만드는 출연 개수입니다. 이번 주. 뭐냐면 연계 출연수가 압도적으로 20수까지 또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20수 이상까지 넘어갔을 때가 예전에도 한 5개 정도 출이 됐습니다. 5개 출. 6개 출까지는 거의 없었는데 거의 20수 정도 좀 구간되면 최소 4개에서 5개까지도 10개 봐야 된다는 뜻이 돼요. 거의 모든 번호가 연계 출연에 다 집중될 수도 있다 보니까 한번 잘 눈여겨보시면 좋다고, 한 개 출 구간은 상당히 적어졌습니다. 11개수. 11개수인데도 여기는 거의 필수적으로 나와줍니다. 11개수인데도 오히려 많이 나와줄 때도 많아요. 수가 줄어들면 적게 나온다기보다는 더 많이 나와줄 때도 많다 보니까 마찬가지인데, 수가 적어졌다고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고 오히려 더 많이 나와주는 케이스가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 출연수 구간이 11개수까지 넘어갔습니다. 11개수, 11개수면 뒤로 빠져야 돼요. 3개수로. 3개수로 한두 개는 빠져야 될 타임이 좀 생깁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기에서 최소 1개에서 2개 정도는 마찬가지 3개 출 구간으로 빠질 확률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갖고 가는 게 나쁘지 않은데, 여기에서 지금 노란색 표시된 번호 구간들이 이번 주에 약간 좀 가능성이 있는 각 구간 라인들이고, 연계출 구간에서는 20번대가 꽤 많이 몰려 있습니다. 20번대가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20번대가 상당히 좀 드문드문 안 나온 타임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20번대가 거의 대부분 연계출 구간에 다 몰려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그 중에서 이번 주 눈여겨볼 구간 19번 케이스나 20번, 2426, 2832 이 정도에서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볼 만한 구간이고, 40번 구간도 다 연계출이기 때문에 20번대가 많이 나오는 이상은 40번대가 나오기가 좀 상당히 희박해집니다. <laughs> 40번대. 즉 40번대가 한 개출 구간에 있었으면 모를까 20번대하고 40번대하고 하필 같이 놓여진 케이스가 되다 보니까 이번 주 20번대가 최소 이상까지만 놓고 봤을 때도, 그리고 10번대나 뭐 30번대 뭐 이런 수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도 40번대가 나오기는 약간 좀 애매한 면이 있다. 그래도 혹시 나와줄 수도 있어요. 딱 한 수 정도는. 많은 수가 나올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한개출 구간, 율라님 어서오세요. 한개출 구간은 단번대가 좀 많이 몰려 있습니다. 혹시 이제 단번대가 많이, 많이 몰려 있는 만큼 단번대 내에서 혹시 이제 한 수 정도 나온다면 한개출 구간에서가 단번대에선 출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이긴 합니다. 많이 몰려 있는 만큼 특히 2번, 7번, 8번 같은 케이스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듯하고, 출연 개수에서 아까 말했듯이 구간별로 보면 이번 주 출연 개수 구간은 연계출 비중을 좀 더 높여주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물론 연계 반반 치킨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에서가 한 개 구간만으로도, 연계출 구간만으로도 20수가 잡혀지는데 20수이고 여기에서 모든 수가 다 나와주지는 않습니다. 여기 밑에서 통틀어서, 여기 통틀어서가 25수 정도예요. 25수. 여기 한 개 출부터 갖고 세 개 출 구간이, 그러면 총 45개 수 중에서 절반이 지금 안 나왔다는 뜻입니다. 자, 45개 수 중에서 20수면 절반이 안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럼 절반 중에서 적어도 최소 3수에서 5수까지는 이 절반 내에서 거의 대부분 나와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절반수 내에서 이 수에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듯 합니다. 이거 25수 내에서도 많은 수들이 우선 두 개 출 구간까지 2수 이상까지 거의 대부분 출을 했는데, 마찬가지인데 여기에서 거의 한 수에서 두 수 구간이 나와줄 확률이 높고, 이번 주 한 개 출 구간에서 한두 수 정도, 그리고 마찬가지인데 두 개 출 구간에서 한두 수 정도는 나와줄 확률이 높습니다.
<clears throat> 두 개 출 구간에서 한두 수 정도까지는 각 구간마다 봤을 때는 여기에서도 좀 나와줄 확률이 있고 마찬가지인데 여기 한 개 출 구간에서도 나와줄 확률이 높아요. 여기 갈라먹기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수 빼고는 연계출 구간 수 빼고는 거의 대부분 한 개 출, 두 개 출에서 약간 갈라먹기식으로 평균 3수 정도는 나와줄 것 같습니다. 평균 3수, 여긴 평균 4수, 아니면 여기가 5수 구간 떨어지면 얘가 위아래로 그냥 2수씩 합쳐가지고 2수씩 구간된다는 뜻인데, 이런 구간 확률보다는 여기 합쳐서 3수 구간, 합쳐서 3수 구간 정도, 이쪽 연계출 구간에서 한 4수 정도 구간 나와준다 해도 막 뭐 이런 정도 수준이 좀 더 될 것 같아요. 이상수 15수이고 여중에서 거의 이번 주 한 잘하면 뭐 5수 정도, 4수에서 5수는 이 안에서 들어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4수, 5수쯤은 뭐 7수까지 바라지는 않겠지만 웬만한 수는 여 안에서 이번 주 15수 내에서 약간 좀 들어올 확률이 있다 보니까 이번 주 15수 약간 여기에서 좀 잘 살펴보시면 될 듯 합니다. 뭐 완제까지는 될 확률은 그렇게 없고, 완제는 예전에 딱 한 번, 최근 들어서 딱 한 번 거의 완제 수준까지 비슷하게 도달하긴 했는데 이번 주는 뭐 그 정도까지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뭐 여튼 최소 4수에서 5수 정도까지는 이번 주 이 구간 내에서 들어올 확률이 꽤 높겠다 싶은 구간이다 보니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이번 주 반자동수 들어가면 이번 주 고정수는 우선 정해져 있어요. 고정수 하나는 정해져 있는데 나머지는 약간 좀 생각을 해볼 만한 수인데 우선 5,000원 게임입니다. 예, 2사는 고정수예요. 아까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똑같은 수이기 때문에 이름도 그런 이름이 있죠. 예. 이름에도 앞으로 부르나 뒤로 부르나 똑같은 이름이 있듯이 번호도 앞으로 나오나 뒤로 나오나 <laughs> 나중 확률은 거의 똑같은 확률이 그런 확률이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여튼 바로 이 24번이 앞에서 나오나 뒤에서 두 번째 수로 나오나 첫 번째 수로 나오나 세 번째 수로 나오나, 즉 1번으로 나오든 2번으로 나오든 3번으로 나오든 요 24번이 다 걸려져 있다는 거, 1번, 2번, 3번에. <laughs> 그래서 24번 같은 경우는 약간 이번 주 고정수로 잡고 가겠습니다.
이게 저번 회차, 한 2주 전 회차이죠. 2주 전 회차 번호예요. 2주 전 목요일 회차 고정수입니다. 그때 안 나왔기 때문에 그때 안 나왔죠. 골랐는데 거의 오차가 생겨도 1주 아니면 2주 오차가 생긴다니까 아마 이번 주 출하할 수 있는 확률이 꽤 높아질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2주 타임 오차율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번대 구간은 우선적으로 24번 같은 케이스, 10번대는 전국시대예요. 아까 말했듯이 특정 번호를 어떻게 결론 지을 수가 없는 그런 번호 구간이다 보니까 13이 나오든 16이 나오든 둘 중에 하나인데 13 구분을 19, 19는 두 번 집어넣고 13, 16 중에서는 16을 한 번 집어넣겠습니다. 16을 딱 하나만 집어넣고 19나 13을 각각 두 번씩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16을 한 개 집어넣는, 16을 한 번 집어넣는 이유가 16번이 출연수에서 16번이 두 개 출 구간이에요. 근데 13번 같은 경우나 19번은 각각 한 개 출, 0개 출 구간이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16번보다는 13번이나 19번 두 개가 둘 중에 하나가 출할 수 있는 확률이 꽤 높을 수 있다 보니까 혹시 잡는다 해도 13, 16, 19 중에서 13하고 19 확률을 좀 더 비중을 높이 두고 16번 비중을 딱 한 개 정도만 넣고 가겠습니다. 30번대는 31번 고정 갈게요. 혹시 나온다면 31번, 안 나온다면 20번대로 마무리돼 버린다면 끝나겠지만 20번대 마무리로 끝나버리면 역시나 끝나겠지만 혹시 나온다면 31번 같은 케이스가 그래도 확률적으로 좀 높을 수 있다 하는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역시 이 번호들 이렇게 5,000원 게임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반자동 5,000원 게임입니다. 최종 5,000원 게임이에요. 약간 끝번호 31번만큼은 불확실해요. 30번대인데 31번만큼은 불확실하다 보니까 31번 수를 다른 수로 바꾸셔도 돼요. 31번 같은 케이스는.
예, 이제 이번 주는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토요일 편에 이제 또 토요일 편에 또 방송을 하기 때문에 토요일 편에 또 최종 환수를 또 불러 줄 수 있다면 또 가능하겠지만 나온다면 또 불러주겠습니다. 일단 토요일 편 한번 기대해 보시고, 토요일 편은 이번 주까지 2회차 한정이에요. 938회차부터는 토요일 편은 안 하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만 토요일 편 한번 기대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토요일 몇 시에 하세요? 토요일 오후 1시. 그 전에 미리 방송은 해놓을 수도 있긴 한데 우선 즉석은 1시부터 하겠습니다. 저번 주 같이 토요일 편 되면 최종 배분도 어느 정도 완성되기 때문에 최종 자리 배분도 어느 정도 완성되기 때문에 토요일 편 되면 자리 배분도 어느 정도 좀 알려드릴 거고, 937회차 때도 936회차 때도 자리 배분은 맞았는데, 예, 자리 배분은 좋았는데 20번 마무리. 예, 단지 조합에서 약간 좀 아쉬웠죠. 여튼 이번에도 토요일 편 약간 좀 기대해 주시고, 저는 이번 주는 상위 당첨을 또 바라면서 토요일날 보겠습니다.